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4일 손상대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라가 깜깜합니다. 완전히 암흑 속에 빠진 것입니다. 지난 9일 박원순 실종신고, 10일 박원순의 극단적 선택, 국민 여론을 무시한 장례 및 분향소 설치, 13일 예비서 출신 피해자 측의 기자회견, 경찰과 청와대의 박원순 피소 사실 누설 의혹, 대깨문 및 좌파들의 피해 여성 신상 털기 및 2차 가해, 민주당의 사과 및 당내 사과 요구, 여야의 치졸한 공방. 지난 9일부터 이 시간까지 대한민국은 양심과 비양심, 진실과 거짓, 정의와 불의, 기회주의와 현실주의가 충돌하면서 지금 나라는 정확히 두 쪽으로 갈라졌습니다. 가뜩이나 문재인 정권 출범과 함께 이념으로 갈라지고 노소로 갈라지고 촛불 세력과 태극기 세력으로 갈라지고 4.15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세력과 옹호하는 세력으로 갈라지고 박원순 추모 세력과 백선엽 장군 추모 세력으로 갈라지더니 이제는 대한민국 세력과 공산 세력이 충돌하는 양상입니다. 나라가 말이 아닙니다. 어떻게 된 나라가 주인도 없고 어른도 없고 질서도 없고 원칙도 없고 상식도 없고 규율도 없고 법치도 없고 정치도 없는 그야말로 내 멋대로 나라가 됐습니다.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습니다. 사기도 이런 사기가 없습니다. 뻔뻔하게는 원자력 발전소 담벼락만큼이나 두꺼워서 창피를 잃어버린 나라가 됐습니다. 차라리 나라가 지진으로 홀딱 뒤집어져서 땅속으로 몽땅 들어가 버리든지, 남북한 통일보다는 남한의 좌파들을 모두 북한으로 보내든지, 그것도 안 되면 나라를 둘로 갈라서 좌우가 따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아마 많은 국민들이 하고 있을 겁니다. 얼마나 나라가 개떡 같고 얼마나 나라를 엉터리로 운영했으면 국민의 감정이 여기까지 도달했겠습니까?
다시 말하지만 합리적 진보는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모조리 좌파 꼴통들 뿐인 것 같습니다. 진짜 빨갱이들과 한나라에서 같이 숨을 쉬고 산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날 정도로 그 꼬라지 자체를 보기 싫습니다. 생긴 것 가지고 탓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붉은 물감이 얼굴에서 줄줄줄줄 흘러내리는지 그 꼬라지를 보다가 밤에 경기하듯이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꿈에까지 나타나서 사람을 괴롭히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매일같이 그 꼬라지를 보고 산다는 것, 어쩌면 제 경우는 감옥살이보다 더 힘듭니다. 나라는 이 모양 이 꼴인데 박원순을 땅에다 묻고 나니까 그 사이 그 빈틈을 열고 대권 바람이 불고 서울시장 바람이 불고 지금까지 나라가 어찌됐건 대갈통 딱 숨기고 있던 자들을 또다시 기레기 언론들이 끄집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국민들이 정신을 차릴 때입니다. 지금은 여야를 막론하고 문재인 정권이 망가뜨려 놓은 이 대한민국을 진정으로 살리려는 인물들을 보아야 합니다. 거짓과 사기에 속아서 또다시 성추행범이나 기회주의자들을 서울시장으로 뽑으면 서울은 물론이고 나라가 거들날 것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대권 주자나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들 중에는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망가지기 전 본래의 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인물은 제 눈에는 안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권은 문재인 정권이 지난 3년 2개월 동안 대한민국을 이렇게 처참하게 망가뜨린 공동정범으로 결국엔 이 정권의 연장선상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야권은 민심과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통받는 국민들의 편에 서서 대여 대정부 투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알량한 자신들의 배지와 자신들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그 꼬라지, 즉 기회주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인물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당이건 야당이건 국민들을 겁내지 않는다는 거 우리 국민 모두가 피부로 느끼고 있을 겁니다. 문재인 정권은 물론 입법, 사법에 언론까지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갈피를 못 잡고 오로지 상대편을 향해서 대갈통과 뿔을 들이받으면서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모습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1차적 책임은 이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든 문재인 정권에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나라가 이 꼴이 될 때까지 아무 역할을 못한 국회, 그 중에서도 야당의 책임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질 때까지 입법기관은 뭐했습니까? 삼권 분립이 망가질 때까지 대한민국 법원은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정부 여당이 미친 소처럼 날뛰면 고삐를 바짝 당겨 잡아야 했었고, 음주 운전자처럼 갈지자 폭주를 해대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했고, 국정농단 이후 무소불위의 독재의 칼을 휘두르면 목숨을 걸고 투쟁했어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야당 국회의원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동안 야당은 제집 하나도 제대로 추스르지 못하고 이런 무소불위의 목숨 걸고 한가하는 국민들을 모두 내팽개치고 심지어 전 세계가 문제를 삼고 있는 4.15 부정선거조차도 냅다 걷어차버렸습니다. 이런 꼬라지를 하고서도 내년 4월 7일 예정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재보궐선거 분위기로는 이게 급진전 되면 아마 표 달라고 또다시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고 표 좀 주세요, 표 좀 주세요. 국민을 신처럼 떠받들겠습니다. 이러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파는 제1야당인 통합당의 무기력적 모습 때문에 더 이상 망가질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통합당에 대한 기대도 없습니다. 우파가 꼭 서울시장이 돼야 한다는 그런 기대도 사실상은 없습니다.
어차피 다 망가진 것, 우파 정당이 잘못해서 모조리 다 망가뜨려 놓은 것, 이미 당할 만큼 당했는데 더 고통스러울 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합당은 선거철이 가까워오면 우파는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할 수 없이 표를 우리에게 줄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정신 차리라고 일찌감치 말씀드리는데 이번에는 제발 꿈을 깨십시오. 맹목적으로 통합당을 밀어줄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큰 착각입니다. 쫄짝 망합니다. 그놈이 그놈이라고 어줍잖은 후보 내세우면 차라리 좌파시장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통합당 후보를 지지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는 그게 지금 우파의 민심입니다. 내년 서울시장 후보는 여야를 불문하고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 화려한 스펙 유지의 기회주의자다 투쟁력이 제로인 허수아비 시장을 지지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통합당도 정신 바짝 차리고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 후보를 선정할 때 이런 점을 분명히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팁을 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파 국민들 스스로 추대하는 국민 후보가 나설 것입니다. 지금 민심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잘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통합당의 꼼수에 속아 넘어갈 우파 국민들은 없다는 것, 이젠 제대로 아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파 국민들은 탄핵 62개 정권을 좌파에게 넘겨주고 대선과 지방선거와 총선에까지 참패한 이 시간까지도 통합당은 조금의 반성도 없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 판단은 정치권의 분위기와는 관계없이 기레기 언론들이 다음 주 정도면 아니면 수요일 이후 정도가 되면 정치권의 무게중심은 9개월 뒤에 열릴 서울시장 보궐선거로 분위기를 몰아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안희정 오거든 박원순으로 이어지는 이 미투 사건이 여당에게는 최고의 악재인데다가 오는 16일 이재명의 선고까지 겹쳐있기 때문에 국면 전환을 위한 온갖 프레임을 가동할 겁니다. 이 역풍에 통합당이 맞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역풍을 차단하거나 아니면 지금의 그 국면을 그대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통합당의 투쟁력밖에는 없습니다. 아니면 그 프레임에 말려들어서 이 좋은 찬스를 또다시 날려버리는 우스운 꼬라지를 또 당하게 될 겁니다. 정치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내년 4월 7일쯤에 치러지는 서울시장 선거는 다음에 2022년 대선으로 가는 관문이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 여당의 정권 재창출이나 야당의 정권 탈환 모두가 박원순의 미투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폭풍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찻잔 속의 태풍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야 모두 사활을 걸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통합당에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laughs> 물론 이전 선거 수도보다 더 많은 호재도 한국당은 아무도 그것을 제대로 승화시키지 못하고 결국은 선거에서 참패했습니다. 좌파들은 그걸 이기기 위해서 심지어는 부정선거까지 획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조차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통합당의 그 분석력으로 무엇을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딱 이 현 상태의 정국으로만 본다면 여권에는 인물이 많아서 난리고 야권에는 인물군이 좁아서 앞으로 어떤 사람이 나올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일단 박원순의 사망으로 통합당은 생각지도 않는 횡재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4.15 총선 이후에 어물어물 이것도 저것도 당도 제대로 못 추스리고 국회에 원만한 해결도 못하고 그렇다고 투쟁을 해서 건져낸 것도 없는, 그러다 보니까 인물을 키워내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조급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야권에선 우리가 보기에는 그나물의 그 밥이라는 안철수와 오세훈을 비롯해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홍정욱 전 의원, 나경원, 김용태, 이혜훈, 오신환 이런 낙선 의원 등의 이름도 자천타천으로 오르내리고 있는데 참 깝깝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분들이 과연 지금의 주사파들과 문재인 정권과 좌파들과 목숨 걸고 싸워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속에 서울시와 대한민국을 찾아낼 수 있을지 제가 보기엔 저는 의문입니다. 하겠습니까? 그 이름 한번 쭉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이 자들이 과연 주사파와 문재인 정권과 이런 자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도 아무 역할도 못하고 그냥 바람 부으면 부는 대로 물결치면 치는 대로 끌려가고 질질질질질질질 아무 소리 못하고 끌려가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 중에 누가 서울시장 됐다고 해서 문재인 정권에 대놓고 싸운다? 아이고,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만 보더라도 이 사람들 중에 누가 우파 국민들의 고통을 헤아렸습니까? 국민들은 이렇게 아파하면서 누가 알아주건 말건 지난 4년간 그리고 지금 이 시간 4.15 부정선거에 대해 생업을 포기한 투쟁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왜 그런지 알아보려고는 했습니까? 관심도 없잖아요. 혹시나 자기들한테 구정물 튀을까봐 노심초사 한 다리 빼고 두 다리 빼고 고개 숙이고 뒤로 돌아서는 모습밖에 더 보였습니까? 오랫동안 정치부기자를 한 제 눈에는 이 자들은 다 철새 정치인들이자 만약에 시장이 됐다 하더라도 제 꼴만 돌보는 박원순과 별반 다르지 않는 시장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건 지나온 이력을 보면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내년 재보궐선거에서의 서울시장은 물론 지금 꼬라지를 봐서는 당연히 우파가 찾아와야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진짜 투쟁력으로 문재인 정권의 무소불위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그래서 결국은 두 손을 들 수밖에 없는 문신이 아닌 걸출한 시대적 장수를 국민의 이름으로 추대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문신으로는 도저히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새로운 인물을 반드시 찾아내야 합니다. 장수다운 장수를 찾아내야 합니다. 지난 이력은 모두 불살라버려야 합니다. 그 이력으로 지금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고 정권까지 빼앗기고도 정신을 못 차린 이런 자들 절대 큰 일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우리 우파들에게 아무런 희망을 주지 못했습니다. 지금의 정당들은 우파 세력이 아파할 때 기싸대기를 때렸고 우파 세력이 춥고 더운 날 문재인 정권에 투쟁할 때 이불을 뒤집어 썼고 길을 막았습니다. 우파 정치인들이 저지른 불법 탄핵에 맞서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려다 감옥에 끌려가도 그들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유승민의 탄핵의 강을 건너자는 요구를 받아들이면 다 죽는다고 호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대로 유승민을 받아들이고 우파들을 걷어차버렸습니다. 그래놓고 총선 패배의 결과까지 태극기 세력에 떠넘기면서 극우와 낡은 보수라는 딱지를 붙이고 상종 못할 인간들로 매도해버렸습니다. 이런 자들이 양심이 있다면 우파의 손을 못 벌리겠죠. 아니, 안 벌리겠죠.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자기들끼리 홀로 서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파 진영도 정신 바짝 차리고 서울시는 물론이고 자유대한민국을 되찾기 위해서도 이순신 같은 시대적 명장을 장수를 앞세워서 총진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통합당만 바라보고 가다가는 또 죽서서 개줍니다. 거기 서울시장이고 부산시장이고 대통령이고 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국민 속에서 두 눈 바짝 뜨고 장수를 찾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우파 정당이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영혼 없는 우파로 살 겁니까? 언제까지 아낌없이 도와주고 돌아서서는 뒤통수를 맞는 바보로 살 겁니까? 언제까지 거구라면서 걷어차버린 사람들의 목줄을 매인 듯이 질질질 또 끌려가야 하겠습니까? 이번엔 달라져야 합니다. 통합당엔 정신을 차리는 회초리가 되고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엔 화난 국민들의 분노가 어떤 것인지 반드시 보여주어야만 나라가 살기 때문입니다. 이제 박원순의 죽음으로 좌파와 주사파들의 민낯은 1부터 10까지 다 드러났습니다. 살아있는 국민들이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추대한 인물을 서울시장으로 만들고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추대한 인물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드는 일, 그것이 곧 나라를 살리는 일일 것입니다. 망가져가고 단두대의 목이 끼어서 마지막 숨을 헐떡이듯이 울분을 토하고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모두의 뜻을 한 곳으로 모읍시다. 지혜도 모읍시다. 힘도 한 곳으로 모읍시다. 그리고 머리를 맞댑시다. 결론은 하나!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어가는 것, 우리 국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막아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청길 낭떠러지 바로 앞에 섰습니다. 이제 밀리면 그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습니다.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 내일 오전 11시 오전 방송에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은 물론이고 내일까지도 아마 광화문 백선엽 장군 그 추모행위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다른데 분향소 만들지 마시고 그 하나로 통일을 해서 모두가 광화문 광장에 대한민국을 위해 평생을 몸바치신 우리 백선엽 장군의 마지막 길을 따뜻한 애국심으로 보내드립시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